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국토와 우리 생활 정리 두 번째 소단원인 우리 국토의 자연환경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자연환경이 뭔지 알아야겠죠. 자연환경은 산, 바다, 강과 같이 인간이 만든 게 아닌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환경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번 단원에서는 크게 지형, 기후, 자연재해에 대해 공부해 볼 건데요. 우선 지형은 뭘까요? 쉽게 생각하면 지형은 땅의 모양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땅의 모양 혹은 땅의 생김새. 기후는 좀 낯선 학생들도 있죠. 그래서 좀 이따 공부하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고, 자연재해는 자연적으로 발생해서 큰 피해를 주는 현상을 말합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어떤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소리가 너무 작다고. 너무 감사드려요. 일단 관심 주셔가지고. 예, 저도 들어보니까 또 소리도 작기도 하고 또 스테레오로 한쪽만 녹음이 돼서 더 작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앞부분만 찍고 한번 돌려봤는데 일단 모노로 녹음되는 건 확인했는데 소리가 커지지가 않네요. 그래서 소리 지를까 생각도 해봤는데 지금 다 퇴근하고 아무도 없는 학교거든요. 좀 아직 민망하고 낯설어가지고 제 텐션이 안 나오는데 일단 스테레오는 이번 시간에 해결했으니까 다음 시간에는 소리까지 한번 해결하는 발전된 모습을 보이도록 해보겠습니다. 잡담은 여기까지 하고 지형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지형은 땅의 생김새라고 했잖아요. 그죠? 땅은 참 다양하게 생겼어요. 높은 것도 있고 낮은 것도 있고 물이 흐르기도 하고 다양합니다. 그럼 이런 지형들을 어떻게 이름 붙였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나라 모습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옛날 선생님들 되게 잘 그리시던데. 오, 괜찮은데요? 좀 뚱뚱하네. 울릉도, 독도, 제주도까지. 괜찮네. 자, 우선 우리나라에 산이 되게 많아요. 우리나라 산은 국토의 한 70% 정도 된다고 해요. 근데 산은 우선 동쪽에 굉장히 많습니다. 동쪽에. 이렇게 산들이 모여 이룬 지형을 산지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물줄기들이 크게 모여서 이룬 지형, 이런 지형을 하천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하천은 아까 동쪽이 산이 많다고 했죠. 물은 여러분 높은 곳에서 낮은 쪽으로 많이 흐르잖아요. 그래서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렇게 흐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동떨어져 있는 이런 지형, 바다로 전부 둘러싸인 이런 지형을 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동쪽이 산이 많다고 했죠. 서쪽은 평평한 지역이 많거든요. 이런 평평한 지형을 평야라고 합니다. 그리고 바다와 맞닿아 있는 이 부분을, 잘 안 보이네. 바다와 맞닿아 있는 이 부분을 우리는 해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또 이런 지형들을 다양하게 이용하는데, 대표적으로 평야는 땅이 평평하니까 농사 짓기 좋죠. 그래서 논농사를 짓거나, 마찬가지 평평하니까 여러분 사람들 다니기도 좋고 살기도 되게 편하겠죠. 그래서 주로 도시로 발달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산지는 여러분 높은 곳이잖아요. 그래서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도록 스키장으로도 이용을 합니다. 그리고 하천은 댐을 건설해서 홍수를 방지하고 전기를 생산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키워드를 하나 이야기 안 하고 넘어갈 뻔했는데, 선생님이 아까 산이 동쪽에 많아서 동쪽이 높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동쪽은 높다고 해서 동고, 서쪽은 낮다고 해서 서저 지형이라고 우리나라 지형의 특징을 이렇게 간단하게 부르기도 합니다. 동고, 서저. 이거는 선생님 경험상 선생님 고등학교 3학년 때까지 계속 이 얘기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좀 신경 써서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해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우리나라는 반도 지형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다. 그래서 세 가지 해안이 나타납니다. 동쪽에 있는 동해안, 서쪽에 있는 서해안, 그 다음에 남쪽에 있는 남해안. 여기 보면 좀 다 차이가 있어요. 동해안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다른 해안선에 비해서 어때요, 여기? 굉장히 단순하죠. 단조롭. 그리고 이곳은 해수욕장이 굉장히 발달했습니다. 그리고 서해안선 보면 어때요? 동해안선에 비해서 굉장히 해안선이 복잡하죠. 그리고 서해안은 여기 특징을 나타내는 사진을 보면 좀 다르죠, 동해안이랑. 요곳을 갯벌이라고 하는데 밀물과 썰물차가 커가지고 갯벌이 이렇게 발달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해산물을 채취하기도 하고, 또 이런 갯벌을 간척을 해가지고, 간척은 뭐냐면 물이 못 들어오게 막아가지고 여기를 여기 땅으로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간척을 해서 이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남해안은 해안선이 복잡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특징이 여기 자세히 보면 섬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해안선이 복잡하고 섬이 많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실제 모습 사진을 보면 여기 보면 이렇게 뭐 해놓은 데가 있죠. 여기 물고기를 잡아 기르는 양식이거든요. 이런 양식업들이 많이 남해에 발달해 있습니다. 이제 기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후라는 말을 우리가 잘 사용하지 않는 단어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잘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기후라는 말보다 보통 날씨라는 단어를 많이 쓰죠. 날씨가 춥다, 덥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근데 날씨는 이제 짧은 기간 동안 나타나는 대기 상태를 가리키거든요. 짧은 기간 동안 나타나는 대기 상태. 대기 상태도 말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대기 상태는 그냥 공기의 상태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날씨들이 모여가지고 오랜 기간 동안 나타나는 한 지역의 평균적인 대기 상태를 기후라고 합니다. 오랜 기간. 보통 날씨를 나타낼 때는 뭐 오늘 춥다, 오늘 덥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데 기후는 이제 오랜 기간 동안 나타나는 대기 상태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대체적으로 겨울에 춥다 이런 식으로 오랜 기간 나타난 대기 상태를 표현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후는 보통 이야기할 때 기온, 뭐 춥나 덥나, 강수량, 비나 눈이 얼마나 오냐, 바람, 어디서 불어오는 바람이 영향을 미치냐 이런 걸로 표현이 되는데 여러분 바람이 기후에 포함된다고 하면 좀 이상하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바람이 진짜 기후에 영향을 많이 미칩니다. 이거는 좀 이따 바람 이야기할 때 살펴보도록 하고 우리나라 기후 특징 한번 살펴볼게요. 처음 나오는 말이 우리나라는 중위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사계절이 나타나고 계절별 기온차가 크다 라고 나오거든요. 왜 중위도에 있기 때문에 사계절이 잘 나타나고 기온차가 클까? 이거 한번 생각해보면 우리 위도 지난 시간에 배웠죠. 지구가 이렇게 있다면 여기 중간 부분이 위도 0도, 여기 저위도 부분이고 여기가 고위도 부분이겠죠. 햇빛이 적도 부분은 정말 많이 받거든요. 위도 0도인 적도 부분은. 그래서 햇빛을 많이 받으면 날씨가 어떨 것 같아요? 더워지겠죠. 근데 여기 고위도 부분은 햇빛을 잘 안 받기 때문에 올라갈수록 춥게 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여기 중위도, 즉 위도 30도와 60도 사이에 위치한 중위도 지역에 있기 때문에 추운 날씨도 나타나고 더운 날씨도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중위도에 위치했기 때문에 사계절이 잘 나타나고 계절별 기온차가 크다라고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바람이 또 계절에 영향을 많이 미친다고 했잖아요. 바람은 이제 공기의 이동이거든요. 어떤 성질을 가진 공기가 우리나라에 영향을 미치냐에 따라서 날씨에 영향을 참 많이 받을 수밖에 없겠죠. 여름에는 추운 바람이 불어올까요? 더운 바람이 불어올까요? 여름은 날씨가 어때요? 덥죠? 그럼 당연히 더운 바람이 불어오겠죠. 아까 선생님이 뭐라 했어요? 요 아랫부분이 위도, 영도, 적도 부분이 덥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보다 아랫부분인 남쪽에서 아마 바람이 불어올 것 같아요. 아, 이거 그림 죄송합니다. 그리고 여름에는 습해요? 아니면 건조해요? 비교적으로 좀 습하잖아요. 우리나라 이쪽 서쪽 부분은 대륙이고 동쪽 부분은 바다잖아요. 아마 남쪽에 있는 바다에서 바람이 불어와서 여름 날씨에 영향을 미치겠죠. 예, 맞아요. 바다 쪽에 습하고 아래쪽에 고온인 바람이 불어와서 여름 날씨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여름. 그럼 겨울은 어떨까요? 겨울은 여러분 춥죠? 추우니까 북쪽일까요? 남쪽일까요? 바람이. 아마 북쪽이겠죠? 북쪽이고 겨울은 건조하죠. 그래서 바다보다는 대륙에서 아마 바람이 불어올 것 같아요. 예, 맞아요. 그래서 여기 북서쪽에 있는 바람이 우리나라 겨울 날씨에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바람을 이제 살펴봤고, 이제 우리나라 기온과 강수량의 특징에 대해 살펴볼 건데, 기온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 책에 두 학생의 대화가 나오거든요. 이 남학생은 제주도에 갔는데 3월이에요. 이제 진짜 우리가 생각하는 봄 날씨인데, 여기 여학생은 강원도 할머니 댁에 갔대요. 할머니 댁에 갔더니 같은 봄 날씨인데 여기 보세요. 여기는 꽃이 피고 화창한데 여기 눈이 아직도 많이 내리고 있죠. 왜 이렇게 차이가 나냐? 우리가 우리나라 기온을 남북으로 나눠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1월 평균 기온을 등온선으로 나타낸 지도고, 요거는 8월 평균 기온을 등온선으로 나타낸 지도입니다. 여기 보면 여기 서귀포 제주도는 6.8도, 평균 1월에 6.8도인데 춘천, 우리나라 강원도 춘천에 가면 마이너스 4.6도예요. 평균 온도가 한 10도 정도 차이가 나죠. 이게 왜 그런 것 같아요? 아까 설명했는데 우리나라가 이렇게 남에서 북쪽으로 이렇게 길게 뻗어 있잖아요. 적도 부분과 가까워질수록 날씨는 더워지고 그 다음에 고위도 부분으로 갈수록 날씨는 추워지잖아요. 그게 이 지도에 잘 나타나고 있죠. 여름도 마찬가지예요. 여름도 서귀포는 평균 기온이 8월에 27도고 여기 춘천은 24도로 나오네요. 평균 기온이 약 3도 차이가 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남북으로 차이도 나는데 동서로도 좀 차이가 납니다. 겨울지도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 위도가 거의 비슷하죠. 서울이랑 강릉. 근데 서울은 마이너스 2.4도, 강릉은 0.4도로 약 한 2도 정도 차이가 나는 걸 볼 수 있는데, 여기 우리나라는 여기 산이 되게 많잖아요. 동쪽으로. 근데 또 겨울에는 바람이 어디서 불어온다고 했죠? 추운 바람이. 여기 북서쪽에서 바람이 불어온다 했죠. 여기는 평야가 많기 때문에 여기 추운 바람을 다 맞는데, 여기 강릉 지역은 이 산맥이 추운 바람을 막아주기 때문에 같은 위도에서 온도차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동해안의 수온도 서해안보다 동해안이 겨울에 조금 더 따뜻하다고 합니다. 이런 기온차로 인해서 우린 생활 모습이 다른 거를 여러 가지 볼 수 있는데, 더운 곳에는 음식이 빨리 상하잖아요. 그래서 간을 세게 해요. 남쪽으로 갈수록 김치, 우리가 많이 먹는 김치가 좀 더 빨갛고 짠 모습을 볼 수 있고, 요거 북쪽으로 갈수록 추우니까 음식이 좀 덜 상하잖아요. 그래서 간을 좀 약하게 한 김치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또 대청마루, 우리나라 전통 가옥에 뚫려 있는 마루인데, 요것도 이제 겨울이 위쪽으로 갈수록 아마 이 마루의 크기가 어떨 것 같아요? 마루에서 생활할 일이 좀 적으니까 활용성이 떨어지니까 아마 대청마루가 좀 작겠죠. 그럼 남쪽은 어때요? 더운 날씨가 좀 더 많이 나타 보니 북쪽보다 이 대청마루가 넓게 나타나는 모습을 볼 수 있고, 그다음 우리나라 대표적인 전통적인 보온시설인 온돌도 지역마다 차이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옷차림은 말할 것도 없죠. 이제 우리나라 강수량을 살펴볼 건데, 우리나라 연평균 강수량은 1300mm로 세계 평균인 800보다 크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세계적인 평균 강수량보다 좀 크다. 즉 우리나라는 비가 좀 많이 내리는 나라다 라고 이해하면 되겠고, 그 다음 범례를 한번 볼까요? 우리나라 평균이 1300이라 했잖아요. 1300보다 많은 지역이 보니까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네요. 특히 진한 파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여기 보니까 제주 지역이랑 남해안 부분, 비가 많이 내리는 거 알 수 있고, 그다음 비가 적게 내리는 부분은 보니까 황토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네요. 북한 지역이랑 남한 쪽에서는 특히 낙동강 중상류 지역이 비가 조금 비교적 적게 내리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나라는 지역에 따라 강수량 차이가 크게 나타나거든요. 대체적으로 남쪽이 비가 많이 내리고 북쪽이 비 또는 눈이 적게 내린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이제 여러 지역에서 달별로 한번 살펴보면, 서울로 예를 들어 볼게요. 강수량이 서울 보니까 비가 적게 내리는 지역은 아니에요. 많이 내리는 지역인데 대부분이 7월, 8월에 몰려 있습니다. 이때가 계절로 치면 언제죠? 여름이죠. 보니까 서귀포도 서울만큼 큰 차이는 아니지만 여름에 비가 많이 내리는 걸 알 수 있고, 울릉도 이쪽은 1월, 2월에 비가 많이 내리는 걸 알 수 있네요. 근데 우리 1월, 2월에는 비보다 뭐로 많이 내리죠? 그죠? 눈이 많이 내리죠. 그래서 울릉도 지역은 눈이 많이 내리는 지역이구나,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래프를 보면 우리나라 강수량은 주로 여름에 집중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평균적으로 아까 전에 비가 많이 내리는 나라라고는 했는데, 이렇게 비가 여름에 워낙 집중적으로 내리다 보니까 좀 이따 배울 홍수 피해라던가, 그 다음에 안 올 때는 또 안 오니까 가뭄 피해라던가 이런 것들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까는 날씨에 따라서 생활 모습이 달라지는 걸 확인했었는데, 이제 이런 강수량에 따라서도 생활 모습이 차이가 나기도 하거든요. 이걸 터도둠집이라고 합니다.
이거 왜 이렇게 지었을까요? 아무래도 비가 오면 물에 잠기지 않도록 집터를 약간 돋게 올려서 지은 것 같죠. 네. 그리고 요 집은 울릉도에 주로 나타나는 우덱이라는 집 형태인데, 이게 눈이 쌓였을 때 집에 눈이 안 들어가게끔 이렇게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여긴 저수지입니다. 저수지는 이제 농사 지을 때 비가 안 올 때는 또 되게 안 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가뭄에 대비해서 이렇게 물을 저장해 놓는 저수지를 만들기도 했고, 또 이제 영동지방이나 울릉도 같이 비가 많이 내리는 지역에서는 신발이 미끄러지지 않도록 여기 이렇게 설피를 만들어 신기도 합니다. 자, 이제 자연재해에 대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종류가 참 많죠. 근데 이제 계절별로 자주 나타나는 자연재해로 나눠서 한번 살펴볼게요. 봄에는 우선 대표적인 자연재해가 황사입니다. 황사는 이제 중국이나 몽골의 사막에서 모래가 바람을 타고 와서 우리나라에 이제 피해를 입히는 건데, 진짜 심할 때는 이렇게까지 하늘이 누렇게까지 변한다고 합니다. 이 모래들이 우리 기관지, 호흡할 때 기관지에 피해를 입히기 때문에 마스크를 이때 잘 쓰고 다녀야 됩니다. 근데 요즘은 이런 말 잘 안 하죠. 우리가 이제 마스크를 워낙 잘 쓰고 다니니까. 황사. 자, 그리고 가뭄. 가뭄은 이제 우리 그래프에도 봤듯이 여름엔 비가 많이 오는데 늦봄이나 초여름에는 날씨는 계속 더워지는데 비가 많이 내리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제 땅이 말라가지고 농작물에 피해를 주는 현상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이제 비가 올 때 너무 많이 와가지고 비가 너무 많이 와서 피해를 주는 걸 홍수라고 합니다. 폭염은 정말 더운, 정말 너무 더워서 피해를 입히는 거. 33도 이상 이제 기온이 올라가면 폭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다음 태풍. 태풍은 이제 강한 바람과 비를 동반해서 큰 피해를 주는 게 태풍입니다. 여름부터 초가을 사이에 이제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고, 이때 막 바람도 불고 비도 오기 때문에 막 여기 건물 막 무너지고 이러는 거 보이죠? 큰 피해를 줍니다. 근데 좀 이따 살펴보겠지만 태풍은 피해만 주는 건 아니에요. 그 다음에 폭설. 폭설은 그림에서 보다시피 눈이 참 많이 와서 피해를 주는 것. 그 다음에 한파. 기온이 갑자기 내려가는 거. 폭염이랑은 반대겠죠? 기온이 갑자기 내려가서 이제 너무 추워진 걸 한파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요즘 많이 이야기가 나오는 거 있죠. 미세먼지도 과연 자연재해일까? 결론부터 얘기하면 미세먼지는 자연재해가 아닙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그 정의를 잘 알면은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 자연재해는 우리 자연이 발생시키는 피해잖아요. 근데 미세먼지는 사람 때문에, 사람이 만든 자동차의 배기가스, 공장에서 배출하는 매연 이런 것 때문에 발생하기 때문에 자연재해는 아닙니다. 그리고 태풍 아까 이야기했죠. 태풍은 피해만 주는 건 아니에요. 태풍은 이제 공기를 순환시키는 역할을 하다 보니까 대기 중 미세먼지나 오염물질을 씻어내기도 하고, 그다음에 바닷물 위아래를 잘 섞여 순환하게 해서 바다 생명의 먹이인 플랑크톤이 이동해서 바다 생태계가 활성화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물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기후에 관련된 자연재해 말고 요즘 이제 우리나라에서 발생하고 있는 자연재해 중에 지진이 있죠. 여러분, 지진 그때 크게 일어났을 때가 2016년 9월이랑 경주 지진, 그 다음에 2017년 11월에 포항 지진이 좀 크게 최근에 일어난 지진 중에 좀 큰 지진인데, 여러분 이거 경험했었나요? 선생님 둘 다 경험을 했는데, 2016년 9월 이때는 선생님이 컴퓨터 하고 있었는데 막 모니터가 막 흔들흔들거려서 놀랬고, 2017년 11월 그때 포항 지진에는 그때 반 애들이랑 그 오로나민 씨 춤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거 춤 따라해서 영상 찍는다고 막 춤추고 있는데 갑자기 막 그 천장에 매달려 있는 TV가 흔들리고 막 이래가지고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지진 정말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지진이 일어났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이제 확실히 공부를 해놔야겠죠. 자, 그래서 우리 국토의 자연환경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